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4파이라고 주어져 있네요. Y는 0이 여기, 그리고 4x-3y는 0이 여기, 그리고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은 서로 수직관계인 거네. 이렇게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여기가 3x 플러스 4y는 3a. 이 삼각형의 원이 내접한다라고 했네. 근데 이 원의 넓이가 4파이라고 했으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는 2가 되는 거네요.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이 직선의 x절편이었을 거고, 그걸 구해보면은 a, 0이 되네요. 그럼 이만큼의 길이가 a, 그리고 원점이랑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 5분의 3a가 나오고, a, 0이랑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 5분의 4a. 내접원이 주어졌을 때 2분의 1r 곱하기 삼각형 둘레의 길이는 삼각형 넓이랑 같다라는 공식을 이용을 할 거고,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 2 더하기 둘레의 길이 5분의 3a 더하기 5분의 4a 더하기 a, 얘는 삼각형 넓이랑 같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5분의 3a 곱하기 5분의 4a가 되겠네요. 5분의 12a가 25분의 6a 제곱, 그러면 a제곱은 10a, a 곱하기 a 마이너스 10은 0. 근데 양수 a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10이 되겠네요.